우리 예수님 부활의 생명과 능력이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같은 찬양이 이 주일마다 또 부활주일마다 뿐만 아니라 천상에서 우리가 주님 앞에 서서 하늘의 예배를 드리는 거기에서도 부활의 주님, 주 다시 사셨다, 이 부활의 노래가 크게 울리게 울려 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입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함께 시작이 됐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이 소식을 지금까지 전해왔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다는 것을 믿고 그분을 찬양하고 경배하기 위해서 매주일마다 모여서 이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이렇게 계속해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그런 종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주일 이렇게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그 이전 구약시대에는 토요일, 안식일이 예배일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창조를 기념하고 또한 출애굽해 주신, 애굽에서 벗어나게 해주신 그 은혜를 감사하면서 매주 마지막 날인 토요일, 그래서 토요일을 안식일로 정해서 그날을 예배하는 날로 삼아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매주일 첫날인, 매주 첫날인 일요일을 예배일로 지킵니다. 왜냐하면 이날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부활의 날을 예배일로 삼아서 우리는 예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보세요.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바로 이 안식일 지난 첫날, 곧 일요일입니다. 이날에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온 교회는 부활의 날, 이날을 예배일로 지킵니다. 이렇게 모여서 무엇을 합니까? 바로 부활하신 이 예수님을 찬양하고 높이고 감사하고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주일이 부활주일이다 그런 말을 해왔지만, 여러분 매주일 사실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하고 또한 부활하신 주님 안에 있는 그 은혜를 우리가 감사하면서 그렇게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을 기념하는 날이다. 그리고 부활의 소망과 부활의 생명을 노래하고 부활의 주님을 찬양하는 날이다. 매주일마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은 그 가운데서 절기로서 특별한 부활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하나 질문을 합시다. 아주 어리석은 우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여러분이 현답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모여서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해야 할까요? 감사해야 할까요? 감사, 축하. 우리가 성탄 축하 예배라고 하기도 하고 성탄 감사 예배라고도 하고 부활 축하 예배라고도 하고 부활 감사 예배라고도 하는데, 엄밀하게 생각해 보면 축하와 감사에는 좀 차이가 있죠. 우리가 모여서 예수님 부활을 축하한다고 할 때는 예수님 부활하게 되신 것을 참 축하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인사를 해야 되는 것일까요? 예수님 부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사를 해야 되는 것일까요? 우리가 차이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요. 주님 부활을 축하드립니다 라고 한다면 그건 이 부활이 누구를 위한 것? 예수님 자신을 위한 것이라는 뜻이 됩니다. 십자가에서 참 비참하고 억울하게 죽으셨는데 이렇게 다시 살아나시게 돼서 참 다행입니다. 참 잘됐습니다. 참 축하합니다. 여러분, 이런 뜻으로 우리가 이 날을 지키는 것일까? 근데 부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우리가 이렇게 표현한다면 그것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 우리를 위한 큰 유익이 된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겠지요. 예수님 죽음에서 부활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주님 부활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이렇게 지금 표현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은 예수님 자신을 위해 축하를, 예수님 자신을 위한 부활, 그래서 예수님이 축하를 받으시는 그런 부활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주님의 그 부활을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주님 부활의 생명, 주님 부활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라고 부활의 주님 앞에 영광과 찬송을 올려야 될 그런 감격적인 부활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부활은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 믿는 성도들을 위한 구원의 사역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죽음이 우리를 위한 대속의 구원의 사역인 것과 꼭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부활도 우리를 위한 구원의 사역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잘 기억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놀라운 용기를 주었기 때문입니다. 또 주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꿈 같은 소망을 준 부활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 믿는 자에게 말할 수 없이 큰 구원의 확신을 심어준 그런 부활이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에 어떤 의미가 담겼길래 우리는 이렇게 말하는 것인가? 도대체 예수님 부활하신 것에 어떤 의미가 담겨 있길래 우리는 주님의 부활을 이렇게 기뻐하고 이렇게 감사하고 이 주님의 부활을 이렇게 고마워하면서 감사, 찬양, 영광을 돌리는 것일까? 오늘 그 이유에 대해서 잠깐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첫째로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 구원의 길이 활짝 열렸다는 것을 보여주신 사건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보면서 이제 우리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야, 이제 우리 구원의 길이 활짝 열리게 되었구나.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것으로 끝나버리셨다면 우리는 우리 구원의 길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알지 못했을 겁니다.
여러분, 돌아가신 예수님의 피가 하나님 아버지께 받아들여졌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었어요. 저 예수님의 죽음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한 속죄의 제물로 합당하게 기쁘게 받으셨는지 안 받으셨는지를 우리는 알 수가 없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돌아가셨고 우리는 그 죽음 이후의 결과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구약시대에 보면 대제사장이 백성들의 죄를 대신해서 죽은 어린 양의 피를 손에 들고 지성소 안으로 일 년에 한 번 들어갑니다. 대속죄일이라고 하는 칠월 십일이 되면 아, 대제사장은 백성의 죄를 위해서 죽은 어린 양, 그 피를 받아가지고 지성소 안에 일 년에 한 번 딱 들어갑니다. 들어갈 때에는 몸에 줄을 하나 매달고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지성소 안에 들어간 이 대제사장이 어린 양의 피를 들고 지성소에 들어갔다가 거기에서 죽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성소 안에서 대제사장이 죽으면 사람이 거기 들어가서 그 시체를 꺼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성소 안에는 하나님이 계시는 거룩한 곳이고 구별된 곳이기 때문에 거기에 사람이 함부로 들어가서는 이, 어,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하니까 사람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죽어버린 대제사장의 시체를 끌어내기 위해서 줄을 달아서 여러분 그렇게 끌어내는 거죠. 그래서 줄을 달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대제사장은 지성소에 들어갈 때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들어갑니다. 왜? 여러분, 지성소에 들어가는 대제사장이 왜 죽습니까? 왜 죽을 수 있습니까? 가지고 들어간 이 희생의 피가 흠없는 어린 양의 피가 아니거나 아니면 이 피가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않은 부정한 것이거나 하나님께서 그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그런 피라면 대제사장은 그 안에서 죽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백성의 죄를 해결하는 그 속죄의 제사 자체가 아무 효력이 없어집니다. 무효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제사장이 들고 들어간 그 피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면 백성들이 드렸던 죄를 해결하는 속죄의 제사도 하나님이 기쁘게 다 받으신 것이 됩니다. 그러면 지성소 안에 들어갔던 대제사장은 살아서 그 지성소 바깥을 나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막 바깥에 백성들이 쭉 서 있다가 피를 가지고 들어간 그 대제사장이 살아서 나오는지 아니면 그 자리에서 죽어서 나오는지를 이렇게 다 지켜보고 있다가 대제사장이 그 지성소의 문을 열고 여러분 성막 밖으로 살아서 나오면 온 백성들은 기뻐서 박수를 치고 찬양하고 기뻐 뛰놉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어린 양의 피를 받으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해 내신 것을 그들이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대제사장이 살아서 나오면 백성들의 죄를 하나님이 용서하신 것이 되고 대제사장이 그 안에서 죽어버리면 백성들의 죄는 해결되지 못하고 그대로 남아있는 게 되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이제 예수님이 드리신 십자가 대속의 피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셨다는 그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죄는 씻어졌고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있던 모든 죄의 장벽들이 다 무너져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모든 구원의 길이 활짝 열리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 무덤에서 다시 살아나오신 부활의 첫 번째 의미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무덤에 들어갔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서 나오셨습니다. 그러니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면서 흘리신 피를 하나님께서 속죄의 피로 기쁘게 받으셨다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드리신 그 속죄의 제사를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해결하는 합당한 제사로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셨다는 증거로 예수님이 부활해서 나오신 것입니다. 살아서 나오신 그 예수님을 보면서 우리는 이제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구원의 길이 활짝 열렸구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얼마든지 나아갈 수 있게 되었구나 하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는 구원의 길이 이제 활짝 열리게 된 것입니다. 이것을 보여주신 것이 바로 우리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주님의 부활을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기뻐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감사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 열린 것이 증명이 되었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길을 따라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으로 얼마든지 죄인인데도 불구하고 나아갈 수 있는 그 길이 활짝 열리게 된 것을 우리가 확인했고 하나님이 그것을 확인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주님의 부활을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살아나오셔서 부활의 그 생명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 열렸습니다. 이제 우리는 확실하게 되었고 이 구원의 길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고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의 그날에 구원의 길이 활짝 열려졌습니다. 이제 누구든지 이 구원의 길에 들어서는 자마다 구원받고 영생을 얻습니다. 이 진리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은 진리와 정의가 반드시 이기게 해주신다는 것을 보여주신 사건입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만약에 예수님이 십자가 죽음으로 끝나버렸다면 죄와 악이 선과 의를 집어삼키고 이긴 것이 되어버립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우리가 가만히 보면 이 십자가 죽음에는 세상의 모든 죄와 악이 다 동원이 됩니다.
음모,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의 흉계와 음모가 있었습니다. 가룟 유다의 배신이 있었습니다. 로마 군인들의 폭력이 사용되었습니다. 여러분, 빌라도의 법정에서는 거짓 증인이 동원되고 거짓말이 진실처럼 포장이 되고 온갖 불법이 동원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법적으로 보면 빌라도 법정, 빌라도의 재판은 이게 불법 재판입니다. 불법 재판은 사실은 무효지요. 그런데 불법 재판으로 예수님을 십자가형을 내린 것입니다. 자, 보세요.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면은 온갖 죄와 악이 다 동원이 됩니다. 총동원이 됩니다. 여러분, 유대 당국자와 로마의 총독 같은 불의한 세상 권력이 함께 연합해서 동원이 됐고, 무엇보다도 이 모든 일의 배후에는 악의 근원인 사탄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사단이 배후에서 주도하고 로마의 당국자 총독, 유대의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다 동원이 되고 거기에 유대 군중들, 거짓 증인들, 심지어는 예수님의 제자였던 가룟 유다, 배신, 음모, 흉계, 이게 예수님 죽으면은 온갖 악이 다 동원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의인이신 예수님이 죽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으로 끝나버렸다면 사람들은 역시 세상에서는 악이 승리하는구나, 역시 불법을 사용해야 세상에서 이길 수 있는 거구나, 그렇게 생각하면서 거짓과 불법을 사람들은 신뢰하게 되었을 겁니다. 예수님같이 가장 선한 분이, 가장 의롭고 정직했던 분이 가장 악한 존재와 불의에 의해서 죽는 것을 보고는 세상에 역시 정의는 없어. 세상은 그래, 항상 나쁜 놈이 승리하고 착한 사람이 지게 돼 있어. 이렇게 말하고 나아가서는 하나님이 어디 있냐. 세상에 악이 이렇게 횡행하고 악이 이렇게 강한데 하나님은 없어. 여러분, 아마 이렇게까지 말하게 되었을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세상을 살면서 우리는 종종 그런 말을 하거나 듣게 되지 않습니까? 사회생활을 하는 분들이 종종 그런 말을 하는 것을 듣게 됩니다. 아, 목사님, 교회에서 시키는 대로 했다가는요, 사회에서는 바보 취급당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다가는요, 딱 이용당하기 딱 좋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은근히 세상에서는 거짓이 오히려 힘이 있고 불법이, 불의가 오히려 더 능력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는 말을 하기도 하고 그런 말을 듣기도 하면서 삽니다.
근데 여러분, 온갖 악, 모든 악과 죄, 그리고 그 배후에 사탄까지 동원이 된 그 예수님의 죽음, 이 죽음이 죽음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그 예수님이 부활을 하셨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부활을 가리켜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부활하게 하셨다, 예수님을 하나님이 살리셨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하나님이 살리셨다. 자, 여러분, 이게 무슨 뜻입니까? 불의와 불법과 거짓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다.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은 의인의 편에 서 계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진리의 편에 서 계시고 죄가 의를 이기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의인과 함께 하시고 결국은 의인이 죄와 악을 이기고 승리하도록 하나님이 개입하신다. 하나님이 능력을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이것을 분명히 보여주신 것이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입니다. 악에 의해서 죽은 예수님을 하나님이 살리셨단 말이죠. 그래서 그 악이 악이라는 것을, 악이 아무리 횡행해도 하나님이 의의 손을 들어주신다는 것을 부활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온 세상에 선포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죠. 죄가 아무리 기성을 부려봐라 내가 선을 이기게 하겠다는 겁니다. 악을 총동원해서 의를 짓밟아보고 진리를 짓밟아봐라. 내가 그 의를 살려내고 내가 그 의를 승리하게 하겠다. 여러분, 이것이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부활의 메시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을 믿는 사람은 그러므로 진리와 정의가 승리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고 살아야 됩니다. 악이 득세하고 죄가 힘을 발휘하는 것 같고 이런 불법과 불의가 뭔가 잘 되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 그런 현실이 있다 할지라도 아니다. 그렇게 해서 죽임을 당한 예수님을 하나님이 살려내셨다. 하나님은 의의 편에 서 계신다. 하나님이 손들어 주실 날이 있다. 그것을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은 이제 악인의 길로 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결과를 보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을 본 사람은 비겁하게 살 수 없습니다. 세상의 거짓과 불법을 의지해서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진리와 정의의 편에 서셔서 의인의 손을 들어주시는 것을 분명히 보았는데 어떻게 그 하나님을 알면서 그 하나님과 정반대되는 길로 달려갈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는 겁니다.
어떤 분이 시를 썼는데요. 사흘만 기다려라 라는 시를 썼습니다. 사흘만 기다려라. 아무리 힘들어도 사흘만 기다려라. 예수 부활하신다. 아무리 답답해도 사흘만 기다려라. 예수 부활하신다. 아무리 눈물이 나도 사흘만 기다려라. 예수님이 부활하신다. 자, 여러분, 악에 의해서 예수님이 죽임을 당해서 패배한 것 같지만 아니에요. 사흘만 기다리면, 사흘만 기다리면 다시 살아나시고, 사흘만 기다리면 의가, 선이, 정의가, 진리가 이긴다는 것을 하나님이 증명해 주십니다. 사흘만 기다려. 여러분, 이 사흘이, 여러분 무덤에 들어가서 기다리는 이 사흘이 성도에게는 인내의 시간이고 믿음의 시간인 것입니다. 사흘 뒤에 하나님은 반드시 밝혀주십니다. 사흘 뒤에 하나님은 반드시 증명해 주시고 반드시 이기게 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지고 이 소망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고 찬양하는 이유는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 모든 믿는 자들의 부활을 예고하는 첫 열매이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은 예수님의 부활의 의미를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여러분, 첫 열매라는 말은 앞으로 똑같은 모습으로 나오게 될 다른 열매들의 첫 신호탄이다, 그런 말이에요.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똑같이 예수님처럼 부활하게 될 그런 첫 열매, 첫 신호탄으로서 예수님의 부활의 의미가 있다라고 그렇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여러분, 예수님 부활은 예수님 혼자만의 부활이 아니라 이 예수님의 생명을 받은 모든 사람들이 곧 예수님처럼 부활하게 될 그 모든 성도의 부활의 첫 열매, 신호탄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이것을 분명하게 증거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이하에 보면 여러분 성경 말씀 그대로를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여러분, 부활에는 순서가 있다는 겁니다. 제일 먼저는 첫 열매 되시는 예수님의 부활, 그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그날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모든 자들의 부활이 거기에 따라갈 것이고, 세 번째는 마지막이니 세상의 종말이라는 것입니다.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이렇게 여러분 부활이 차례대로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 마지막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이 예수님처럼 반드시 다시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의 모습을 이미 성경은 이렇게 예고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에 보면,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에 먼저 죽은, 먼저 돌아가신 그런 성도들을 위해서 늘 슬퍼하고 그 죽음의 슬픔에 잠겨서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지금 사도 바울이 거기에 편지를 쓰면서 우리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아야 된다. 그러면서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여러분 죽은 자가 아니라 자는 자라고 말합니다. 자는 자라는 것은 일어날 때가 있다는 거죠. 자는 자들에 관해서 내가 말하겠다고 말하면서 십사 절부터 이렇게 말합니다. 십사 절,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십오 절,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여러분, 마지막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날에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모든 성도들은 다시 주님처럼 부활하게 될 것을 성경은 예고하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 성도의 부활의 모습이 어떨 것이냐 하는 것은 오늘 오후 예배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분명한 것은 성경의 약속은 진실이고 진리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부활의 소망이 있습니다. 이 소망이 열린 날이 바로 예수님 부활의 이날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소망이 열린 날에 어떻게 우리가 기뻐하지 않을 수 있고 이 부활의 소망을 주신 예수님께 찬양과 경배로 영광을 돌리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은 이 부활의 생명을 알지 못하고 이 부활에 대한 꿈도 꾸지 못한 채 죽음의 공포에 사로잡혀서 일생에 매여 종노릇 하듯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죽을까 두려워서, 죽음에 사로잡혀서, 공포에 사로잡혀서 어떻게 하면 죽지 않고, 어떻게 하면 죽음에서 벗어나고, 어떻게 하면 죽음을 좀 천천히 맞이할까? 여러분, 거기에만 모든 마음과 생각과 관심이 집중되어서 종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죽지 않기 위해서 살라고 우리에게 생명 주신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그 뜻과 선하신 계획과 목적을 따라서 가치 있게 의미 있게 살라고 우리에게 이 생명을 주셨는데 죽음의 공포에 사로잡혀 일생의 매의 종노릇 하듯이 그렇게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부활하심으로써, 그리고 부활의 첫 열매로 나타나심으로써 우리에게 나도 부활하는 부활의 소망이 우리에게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죽음이 두려워서 일생에 매여 종노릇 하듯 인생을 그렇게 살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죽음을 이기신 주님이 계시고 그 주님이 주실 부활의 날이 있는데 무엇이 무섭고 뭐가 두렵겠습니까? 죽어도 다시 사는 부활의 생명을 가진 사람답게 세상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는 부활하는 참 생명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기쁨, 이 소망, 이 확신이 열린 날입니다. 이 날을 우리에게 주신 부활의 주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매주일마다 우리가 이런 감격을 가지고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모여서 부활의 주님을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clears throat> 이 놀랍고 기쁜 예수 부활의 소식을 나만 아는 데서 끝나지 말고 이 놀라운 부활의 소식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이 부활의 소식과 부활의 생명을 전하고 땅끝까지 만민에게 이 부활의 소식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